이 과장님, 여기 있습니다.
응, 고마워. 내 건 내가.
선배가 꺼내요. 어, 이거, 이거. 이것도 챙겨야죠.
짐 올려놓고 교육장으로 가면 시간 딱 맞겠다. 먼저 가서 체크인하고 있을게. 현승 씨 주차하고 와.
네, 알겠습니다.
뭐 하자는 거야? 거기서 그런 일 꺼내면 어떡해. 뭐 네 말대로 안 한다고 지금 막 나가자는 거야, 지금?
일 핑계 대고 따라오려고 그랬어요?
아니? 나 그냥 프로모션 할당 때문에.
핑계가 너무 뻔한 건 선배도 알죠.
그래, 뻔한 핑계 대고 따로 오려고 그랬어.
피한다고 달라지는 건 없어요.
너야말로 이런다고 달라지는 거 없어. 그러니까 그만해. 네 말대로 되는 일 절대 없어.
그건 봐야 알고요. 오셨어요?
응. 안 대리님은?
아, 그 신제품 사고 터져서 그거 수습 중이세요.
뭐 심각한 거야?
그 용기 부자재 일정 하나가 늦어지나 보더라고요.
피티 준비는 잘 돼가?
네.
그 강대리 그 친구는 얼핏 봐도 개인주의적인 성향이 좀 강한 것 같더라고. 윗사람 어려운 줄도 모르고 팀 분위기만 해치지 그런 친구는.
저도 좀 겪어봐서 아는데 어린 게 싸가지가 영.
그게 다 왜겠어, 어? 비엠 밑에서 직접 아랫사람 관리해야 할 주무가 너무 물러서지.
권 차장이 좀 허허실실하긴 하죠.
그니까 최현승 씨도 그렇게 생각하지?
어, 죄송하지만 아무래도 여긴 제가 있을 자리가 아닌 것 같습니다. 저 먼저 가보겠습니다.
뭐 하는 거야, 최현승 씨? 어딜 비엠님 허락도 없이 감히 함부로 일어서? 이런 자리인 거 모르고 왔어?
네, 제가 순진해서 이런 자리인지 모르고 왔네요. 아, 그리고 비엠님, 그리고 이건 제 술값이고요.
에이.
아, 또 오늘 술자리는 꼭 법인카드가 아니라 개인카드로 드시는 거였으면 좋겠습니다.
뭐?
아이씨, 부럽다. 나는 하나도 없는데 누구는 둘씩이나 있고. 이래서 사람은 잘나고 봐야 돼.
누구? 아, 이재진 상무. 야, 그럼 뭐해. 이제 다 걸려서 쫓겨나게 생겼는데.
그렇겠지. 회장님이 어떤 분이신데. 아무튼 그 여직원 확실히 이제 직장생활 끝이다 끝. 내 연녀 딱지 달고 쪽팔려서 어떻게 다니냐. 아우. 근데 그 여직원 검색해봤어?
응.
아, 얼굴 반반하던데.
야, 그러니까 회장 손녀를 두고 양다리 걸쳤겠지.
그렇겠지.
야, 우리 한번 보러 갈까?
저기요. 잘 알지도 못하면서 그렇게 남의 얘기 함부로 하시면 안 되지 않을까요?
뭔데 당신?
클라르팀 최현승입니다. 전 그렇게 얼굴 보고 싶으시면 뭐 명예훼손으로 경찰서 가서 뵙든지요.
아, 아니요.
감사합니다. 이래서 마음 숨길 수 있겠어요? 신경 안 쓰이게 한다면서요. 진짜 제멋대로네. 이럴 거면 한번 해보든가. 해봐요, 선배. 나 한번 꼬셔봐, 윤송아.
후!
아, 깜짝이야.
<laughs> 좋은 아침입니다.
아, 진짜. 그래, 좋은 아침.
네. 어제도 잘 쉬었죠, 선배?
응? 현승 씨는 잘 쉬었어?
네, 저도 푹 쉬었습니다. 아, 그 뭐야, 선배 클럽 자주 다녀요?
응?
아니, 어제 보니까 춤 아주 기깔나게 잘 추던데 어떻게 췄더라, 이게?
어, 내가 또 언제 그렇게 쳤어.
아, 아닌가? 이렇게 췄나? 이렇게 췄나?
그거보단 잘 쳤다.
이거보단 잘 췄다고요? 아, 그러면 한번 보여주세요.
뭘 쳐보래. 미쳤나 봐.
선배.
무슨 일이야?
아, 강남 영업팀에서 보자고 했어요.
아, 근데 혼자 왔어?
강 대리님은 바쁘시다고 해서.
아, 그래. 잘하고 있지?
안 타실 거예요?
아, 예, 탈게요. 그럼 가봐.
네.
고생해.
네, 선배도요. 걱정 마요, 선배. 환송이 잊지 말고요.
어? 일어났어?
좀 전에요.
열은.
많이 걱정했어요?
걱정하지, 당연히. 몸 좀 잘 챙겨. 나한텐 자신을 뭐 소중히 안 한다고 뭐라고 하더니만. 내가 볼 땐 현승 씨가 더해.
좋다. 선배한테 혼나니까.
약 먹어야지. 약 갖다 줄게.
선배, 천천히 와도 돼요. 근데 나한테 오면 진짜 이쁜 사랑하게 해줄게요. 갑자기 무슨 일이에요? 여기까지.
그냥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어졌는데 생각나는 게 현승 씨밖에 없어서.
선배 무슨 일 있죠? 울었어요? 혹시?
울긴 내가 왜 울어. 그럴 일이 뭐가 있어. 괜찮으면 나랑 아이스크림 먹으러.
왜 이런가요? 나 별난 것 같아.
지금부터
아무리 내가 애써
난 아무것도 안 들려요. 아무도 선배 못 볼 거고.
어울려 보려 해도 함께 있어도 나
그러니까 선배 울어도 돼요. 여기서.
비슷하진 않아. 아무리 내가 애써 노력해보려 해도 시간은 자꾸 저물어가고.